안녕하세요, 스마트 캠핑입니다. 이번에 새로 입고된 차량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팝업 텐트가 달려있는 현대 성우 순정 사륜구동 캠핑카입니다. 사륜구동 캠핑카 쉽지 않죠, 구하는 게. 그래서 이 차량은 현대 순정으로 나온 그 사륜구동 캠핑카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타시면 되는 그런 캠핑카입니다. 십육 년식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사륜구동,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어, 낚시용이라든지 전천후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레저에 아주 차별화되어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바로 타시면 되는 그런 차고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량입니다. 기본적으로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인산철 삼백오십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인버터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대로 전기도 쓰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아주 마음에 쏙 드실 겁니다. 차량 색상도, 색상도 흰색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구하기 어려운 그런 차량인데 흰색 차량 선호하시고 사륜구동이고 키로수 적당하고 그리고 무사고 차량입니다. 팝업 텐트도 유압을 다 수-, 고쳐놔 가지고, 어, 수-, 손댈 거 없이 그냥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이고, 어, 실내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 준수합니다. 뭐 의자도 해진 거 하나 없이 그냥 굉장히 깨끗하게 잘 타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성우 캠핑카는 기본적으로 스타렉스에서도 등급이 가장 높은 등급을 사용합니다. 구만 육천 킬로미터 지금 탔고요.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 오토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, 그 다음에 핸들 열선, 풀 오토 에어컨, 사륜구동 보이시죠? 그리고 위쪽에도 하이패스, 블랙박스, 컨트롤 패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크루즈 컨트롤에 블루투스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거의 최고급 옵션으로, 어, 성우 캠핑카는 제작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외관에서 한번 보시면은 이 층 루프 팝업 텐트가 들어가 있고 피아마 에프 사십오 어닝, 그 다음에 어닝 엘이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조수석 회전 시트를 설치를 해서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서 식사라든지 대화, 간단한 음료 이렇게 드실 수 있고요. 회전 시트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목베개 이쪽에 보관을 해놨고 이 인승 멀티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 인승 차고요. 사 인승 차 사 인 지침이 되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 위쪽에 냉장고, 냉동, 냉동 냉장되는 냉장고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전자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자레인지 사용하시면 되고, 대신 인덕션은 안 쓰는 걸로 해서 막아놨습니다. 뒤쪽에 인버터 스위치를 켜시면은 전자레인지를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커튼 다 들어가 있고 유에스비, 그 다음에 볼트 게이지, 십이 볼트 시가잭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그냥 바로 사용하시면 되는 그런 장점이고, 이렇게 안 쓰실 때는 천장을 들어 올려서 사용하시면 되고, 위쪽에도 매트릭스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싸제 매트릭스고요. 기본적으로 순정 매트릭스가 있는데 위쪽에 어, 매트릭스를 하나 더 두셨고, 보시면 아시겠지만 텐트도 지금 해진 거 하나 없이 굉장히 상태가 양호합니다. 뭐 잘 관리했단 얘기죠. 신차가가 거의 오천구백만 원대 정도 하다 보니까 이 성우캠핑카 차주분들이 굉장히 대부분 깨끗하게 관리를 많이 하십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캠핑팩 일, 이가 들어간 어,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무시동 히터부터 시작해 가지고 체어의자, 그리고 어닝룸 텐트, 어닝 모든 것이 들어간 어, 완벽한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뒤쪽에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뒤쪽에서 보시면은 어, 고탄성 매트릭스 별도로 구매를 해서 갖고 이제 구매를 해서 지금 들어가 있고요. 뒤쪽에는 인버터 이 킬로그램짜리 인버터가 들어가 있고 인산철 삼백육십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외부 샤워기 연결해서 여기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, 어, 멀티시트니까 침상은 폴딩 하시면 되고, 뒤쪽에 보시면 구성품은 어, 어닝룸 텐트부터 해가지고 지금 뭐 비닐 커버 그 순정으로 받은 것들 그대로 다 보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절체기, 굉장히 좋은 절체기 하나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침상 밑에 기본적으로 모기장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구성품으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제 다 되어 있는 순정 캠핑카 같은 경우는 어닝룸 텐트도 사실 필요 없이 그대로 쓰시면 되고, 뭐 추가로 사셔야 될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. 그냥 바로 즉시 나가서 캠핑하실 수 있는. 그리고 이 순정 캠핑카의 가장 큰 단점은 원래 순정은 납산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인산철 배터리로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이 배터리로 그냥 이박 삼일 정도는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어, 즐겨찾기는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